쓸모를 다했으니 이제 잠들어도 좋아.
혼자서는 어려워도 둘이라면 해낼 수 있어요. 저도 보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.
이 빵을 먹으면
힘이 날 거예요.
어, 이 몸이 만만해 보였네.
한낱 힘을 주지.
나는 해야 할 일이 많다. 이쯤 놀아줬으면 됐지. 슬슬 마무리하자고. 그 자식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어? 시간 낭비야!
발도, 염룡.
버릇없는 녀석 같으니 그 꼿꼿한 머리를 땅속에 처박아주지. 제가 돼요.
제 힘을 모아요.
미숙하구나.
됐어요.
상관없는 사람은 비켜라.
시원하게 출발! 모든 게 완벽하죠? 손님이 잔뜩 찾아왔어요. 환상적인 시간을 선물할게요.
내 차례인가? 이제 한계야. 모두 끝내버리지. 영 거슬리네.
해치워야겠어. 각오해!
햇볕이 따가우니 조심하세요. 예?
내 너에게 귀한 은총을 주지. 자, 내가 친히 하사하는 축복이다.
도전인가? 받아주지.
우리 용병단의 승리야!